안녕하세요 여러분, 닭형입니다. 8년차 직장인인 찬조씨랑 함께하게 되는데 최근에 약간 그런 직장인 버킷리스트를 보내면서 약간 힐링을 하고 싶다고 해서 오늘 이렇게 <laughs> 강원도 양구에 왔습니다.
제가 좀 조용하고 약간 한적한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얘기하니까 닭형님이 똑으로 <laughs> 저를 데려왔어요. <laughs> 요즘 너무 지쳐가지고 다닐 필요도 필요고 그냥 이런 일상에 다 질려버렸어.
어쨌든 오늘 제가 편하게 쉴 수 있도록 이 펀치볼에서 풀코스로 모시겠습니다.
네. 저희가 가는 곳이 여긴가요?
네, 만대리 농가레스토랑 식당이랑 펜션 같이 합니다.
아, 우와. 야, 너무 평화로워. 아, 오늘 장소 잘 고르셨네요. 저 진짜 가끔은 다 잊고 살고 싶거든.
그쵸? 오늘 한번 그렇게 살아보세요.
네! 와, 숙소 진짜 좋다.
여기 지은 지 이제 1년 조금 넘었을 거야 아마.
아. 어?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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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저희 숙소 예약하고 왔거든요.
아, 안녕관.
네.
저희는 사과방으로 입장. 과연? 오, good. 따라. 그런데 빵꾸 냄새 나요. 좋다. 오, 야, 그래도 이런 거 다 준다.
여기가 좋죠.
와, 대박.
여기 앞에 펀치볼도 보이고.
아무도 없어. 주말 맞아? <laughs> 닭형님 주말 맞아요?
제가 아주 최적의 장소를 찾았죠.
좀 무서울 정도인데? 어쨌든. 이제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그러니까 가서 커피 마시면서 여기 좋은 테라스에서 책과 영화를 보자. 아, 이름 자체가 펀치볼로네. 나 커피 내릴 줄 아는데. 내가 커피 내리겠다고 말씀드려볼까? 안녕하세요. 커피 먹으러 왔는데 많이 바쁘세요? 아니요. 괜찮으세요? 괜찮으면 저희가 내려 먹어도 되는데 커피. 내려셨어요. 그래, 내려서 먹을게요. 네. 저희가. 아, 여기 해놓으셨구나.
이렇게.
셀프 커피. 이건 투구짜리. 아이스 아메리카노 드실 거예요?
네, 잘하시네.
저 옛날에 제가 말했죠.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단수가 된 거야. 근데 거기 김밥집이 또 난리가 난 거야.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래가지고 제가 김밥을 쌌어요. <laughs> 김밥집 선생님이 정신이 없어서 제가 김밥을 쌌잖아요. 이게 커피가 어떤 걸로 정해지는지 보니까 이게 평평하게 힘을 고루 줘야 되고 원두 상태에 따라서 어떻게 갈아야지 이게 촘촘할수록 쓴맛이 나오고 뭐 연한 맛이 나오고 이런 게 조절이 돼.
여기서 기술이 필요하구나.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렇게 넣으면은 너무 쓰니까 이제 여기다 물을 넣어야겠죠?
찬조 씨가 또 이렇게 커피를 타주셨네. 영광입니다.
내가 카페 알바
카페 알바 언제 했었어? 그거
2년 했어. 아, 그때 얼마나 바빴는지 진짜. 혼자서 맨날 내가 알바했는데 우유 막 30개씩 들어와도 그거 하루에 다 쓰고 막 이랬어.
30개를?
어. 쿠팡 플레이에 뭐 있나 봐봐. 쌈 마이웨이 있다. 말듯 말듯해. I don't wanna <laughs> 김영환 선생님은 글을 진짜 잘 쓴다.
엄청 됐어.
인류가 한 배에 탄 승객이라는 것을 알기 위해 우주선을 타고 달의 뒤편까지 갈 필요는 없을지도 모른다. 우리는 인생의 축소판인 여행을 통해 환대와 신뢰, 순환을 거듭하여 경험함으로써 우리 인류가 적대와 경쟁을 통해서만 번성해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 그 여행이라는 상황 속에서 이런 통찰력을 갖고 있다는 게 진짜 너무 존경스러워. 지금 시간이 6시 15분. 이제 슬슬 밥을 먹으러 가야 돼요.
시간이 순삭이네요.
저 선생님네는 이제 7시까지밖에 식당을 안 하신다고.
저기서 밥 못 먹으면 우리 저녁 굶어야 돼.
안 돼! 근데 너무 여기 이렇게 해질 때 보니까 멋있다. 잘 따라오세요. 이게 해가 이렇게 지면은, 근데 여기 분지 특성상 여긴 아직 해가 있어.
밥 먹으러 가볼까요, 그러면?
네.
여기는 만대리 농가레스토랑 바로 앞에, 숙소 앞에.
숙소 앞이라고 하기도 좀 애매해. 거의 샤워장급임. 너무 가까워서.
오늘의 정식.
사장님, 오늘의 정식은 뭐가 나와요?
오늘의 정식은 우리가 이제 두부를 매일 하잖아요. 두부 전골에다가 뭐 시래기 고등어 조림, 시래기 고등어.
아, 정식 두 개 먹지 뭐.
네. 정식 맛있게 드세요. 뭔가 특별한 향이 올라오.
고등어지. 이건 펀치볼 시래기로 만든 고등어 조림.
그럼 선생님이 직접 매일 만드신다는
두부. 와. 아, 끌까? 부드럽지?
엄청 맛있다. 반찬이 다 정갈하다. 저기 멀리는 못 갈 것 같고 불빛 있는 데까지만 가자. 별 봐. 별 벌써 뜨는데요?
그렇네, 별. 여기 벌써 하나 떴어.
달빛이 너무 세서 우리 그림자가 여기 보이는데. 그림자는 카메라 안 나오겠지?
한번 흔들어봐, 손. 여기 나온다.
어?
조금 나오는 것 같아.
저기 저렇게 저런 거. 저런 게 철책이라는 거지?
철책선.
그럼 저런 데 군인들이 사는 거야?
군인들이 아마 지키고 있겠지?
근데 군인들 너무 힘들겠다. 우리나라는 왜 분단국가일까?
여기는 이렇게 빛을 비춰야 될 정도로 굉장히
어두워요. 없으면 이럼. 있으면 이럼.
즐거운 세계사 시간.
오늘 저희가 볼 것은
벌거벗은 세계사인데 삼국지편.
제가 좋아하는
좀 더.
기가 막히다.
진짜 그림 같네.
조조! 조조 맹덕! 네. 농부들은 대단해. 8시도 안 되는데 벌써 씨 뿌리고 계시다. 아침은 뭔가요?
어제 시내에서 산 토스트랑 우유입니다.
나는 그 빨간 소스가 안 들어있어.
아, 그래?
응. 너 안에 뭐 들어있어, 봐봐. 하루 동안 정들었던 양구 숙소를 떠나고 이제 저희 킹치볼로 가야죠.
하루 동안 좀 괜찮으셨습니까?
네, 잠도 잘 자고요. 뜨끈하고 진짜 조용해서 어제 밤에 노래방 하고 잤잖아요.
그러게요. 아, 주변에 <laughs> 사람이 없어가지고.
아, 사람이 없어가지고.
네, 잘 묵으셨다니 다행이고 저희는 이제 숙소를 떠나서 펀치볼 둘레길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튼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오늘 선생님.